나는 이쇼터뷰 안녕? 난 남자 일 번이야. 왜? 나이가 제일 많으니까. <laughs> 웃지 마. 박수 쳐. 영원히 스타! <laughs> 어, 에이어 남북통일? 아! 따! 네.
이게 뭐야?
어, 지금 이렇게 양팔로 오, 상황에 대해서 연연하고 싶지 않아요. 안 받아도 돼요. 자, 떠나자. 고래, 고래를. 어, 이게 아니었는데? 이건 안 부르는데?
토마토.
그래도 토마토 토맛. 연출님. 화장실. 노래? 안무는 근데 틀리면 같이 할 때는 무조건 틀리는 게 보이고, 노래는 좀 틀리면 그래도 좀 묻혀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합창할 때 조금 틀리는 게 나을 거예요. 평생 동물 역할. 동물은 다양하니까 내가 그 많은 동물들을 한다고 기대해. 연습 중에 애드립을 했는데 그게 대사화가 됐고, 그리고 또 회사에서도 마침 귤을 처음에 나눠주신 거야. 이걸 난 계속 이어가야겠다. 난 귤이다. 난 귤장수다. 라는 느낌을 하고 있어. 귤 드리면서 이렇게 집게를 사용하거든. 그 사용하는 집게를 뒤에 잠시 꽂아놨다가 맨 끝에 노래 고음 한 번 더 올릴 때 집게로 사용하고, 전 집게를 팔러 나온 집게 장수입니다 하고 들어갔을 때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노래를 하러 나온 게 아니라 난 집게 장수다. 집게를 팔러 나온 사람이었다. 난 기다리죠, 전화 올 때까지. 오디션 심사위원 그 씬이 난 개인적으로 제일 좋은 것 같아. 심사위원을 해볼 일이 없잖아. 어디 가서 내가 심사위원을 해보겠어. 공연 중 웃음 많이 참던데 못 참겠는 찐 웃음질의 장면은, 아, 얼마 전에 정다희 배우가 <laughs> 정성화다, 나는 정성화다, 내가 오디션을 못 본 죄. <laughs> 내가 우리 주연 배우를 참 싫어한다고 오해할까 걱정이야. 근데 사실 싫어해. 한국에서 봐. <laughs>
평생 이석준 연출과 작품하기, 평생 이석준 안 만나기.
안 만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
아, 좋은 방법이야? 그럼 선택은?
<laughs> 안 만나는 걸로. <laughs>